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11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신도림 테크노마트에 위치한 조이하비 방문해 봤습니다. 건담 베이스도 그렇지만 보통 재입고 제품은 금요일날 매장에 들어오는데요. 역시나 재입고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이미 많이 매장에 와 계십니다. 매장 내가 혼잡한지라 촬영이 쉽지 않아서 영상이 시간의 흐름과도 동떨어질 수 있고요. 직원분들께서 계속 입고 물품을 정리 중이신지라 화면상의 재고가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직원분들께서 재고 정리 중이신지라 건프라 말고 다른 제품들을 먼저 좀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피규어라이즈 레이블이나 포켓프라는 상당히 다양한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고요. 예전에 나왔던 요게어치 프라모델인데 지반향도 있고 한글 패키지로 된 백멍이도 있는 게 신기합니다. 고토부키야 코너였나? 예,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골드 코팅으로 번쩍번쩍거리는 키트이라 또 눈에 들어왔고요. 이 친구도 항상 보던 친구인데 마진카이저 일러스트가 상당히 박력이 넘칩니다. 걸프라도 상당히 많아서 놀랐고요. 이 중에 그나마 제가 아는 캐릭터는 뭐 원더우먼이라든지 뭐 창체소녀? 뭐 요 정도밖에 없네요. 자동차도 많고 비행기도 많고 탱크도 많고, 자동차 중에는 또 아스카 그려진 게 있어서 꺼내봤는데 자동차만 있는 건가 했더니 아스카 피규어도 같이 들어있나 봅니다. 모데로이드 제품들도 뭔가 이렇게 산처럼 많이 쌓여 있습니다. 뭔가 시뻘건 게 눈에 들어와서 한번 꺼내봤는데 패트레이버에 나오는 친구인가 봅니다. 아시는 분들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반대편에는 마크로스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고요. 이 변신이 안 되는 이런 프라모델부터 리걸트, 나쁜 놈들 이 프라모델도 상당히 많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지나가다 보니까 또 R타입, 요거는 게임에 나오는 비행기였는데 프라모델 제품도 있어서 또 흥미롭습니다. 메가맨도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조이하비의 귀여운 넨드로이드도 상당히 많은데 하치하레와 치이카였나? 이 친구들도 보이고요. 바람의 검심의 히무라 켄신, 뭐 이거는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옆에 보자기 유령이 또 귀여워서 한번 꺼내봤습니다. 피규어 코너에 체인소맨 피그마도 있어서 살펴봤는데 마키마는 안 보여서 아쉽네요. 내친 김에 마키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구석에 플라맥스 마키마는 하나 있었고요. 팝업 퍼레이드 마키마에 어마어마한 마키마도 있네요. 가격도 어마어마하겠죠. 제가 즐겨 쓰는 건담 마커 훈련하는 먹선펜도 보였고요. 건담 마커 EX도 상당히 많이 보유 중인데 맥기 실버 같은 경우는 7,800원의 가격대를 형성 중이네요. 신제품인 모데로이드 마징가 제로도 들어온 모습인데 확실히 또 박력 있는 모습이라 기대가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물건들이 올라온 것 같아서 MG부터 눈에 들어오는 제품들 보겠습니다. 약칭 MG 볼버카, 이 제품도 제법 있었지만 제가 갈 때는 이미 품절됐었고요. MG 유니콘 건담 스크린 이미지에 모빌수츠 KG 합본 제품, 박스 아트 자체도 상당히 후덜덜한 게 멋집니다. MG 어스트레이 턴 레드도 보이고요. MG 아발란체 엑시아 대시, MG 런처 소드 스트라이크, 이 친구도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고, MG 무사건담 마크2와 진 무사건담 전국의 진도 상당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RG 에바 초호기 수송기 세트에 HG 제간 에코즈 타입, 라이징 프리덤과 임모탈 저스티스도 재입고되었고요. 빌드 다이버스 리라이즈의 엑스발키랜더, 철혈 시리즈인 마르코시아스, 건담 에이지 시리즈도 이렇게 1, 2, 3, 뭐 FX 보시는 제품 외에 다양한 제품들이 재입고되었습니다. 이 틈새로 지용도 보이고요. 예, 30미니 미션 아머드 코어는 무장 세트밖에 없어서 또 슬프네요. 예, LBB 이 레전드 BB 빅토리 건담, 예, 풀아머 나이트 건담 뭐 이런 친구들도 소량 재입고되었습니다. 저는 기다렸던 SD 노이에즈라고 SD 공캐논 이 제품도 소량 들어와서 하나씩 집어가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린 SDCS 마리돔 리뷰도 잘 좀 부탁드립니다. 30미니 판타지 클래스업 아머 로전 홀리나이트, 이 제품은 제가 알기로 내일 출시인데 이미 팔고 있어서 먼저 하나 집어봤습니다. 이렇게 매장 반쯤 한번 살펴봤고요. 사실 조이하비는 프라모델 뿐만이 아니라 레고 제품들이라든지 모델링 도구나 도료, 피규어 등 여러가지 제품들이 많아서 구경하는 맛도 있기 때문에 방문 추천드리고요. 저도 집에서 가깝기도 해서 자주 방문하고 상당히 좋아하는 매장입니다. 자, 이렇게 결제를 마쳤고요. 사실 제가 내일 후쿠오카로 혼자 여행을 떠나는 관계로 오늘은 언박싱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마 후쿠오카 건담 베이스나 사이드 F도 둘러서 구경도 해보고 쇼핑도 할 예정인지라 여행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토요일날 구입하시고자 하는 신제품들, 재입고 제품들 득템 기원드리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